여기 이렇게 요런 유리 조각 요런 거 있다.
그런 거는 발이 안 들어온다. 날카로운 거 없으면 발 잘 보고. 여기가 무슨 산? 대둔산. 오늘은 맨발 정상을, 맨발로 정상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케이블카를 타지 않고 열심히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올라오지요. 으쌰.
와, 여기 높다.
반대쪽으로 돌리면 되는데. 으쌰. 으쌰. 출렁다리가 우리나라 최초 출렁다리래요. 영상 촬영 중. 아니요, 영상 촬영 중.
다 올라갔다. 아, 여기.
꼭 별을 따야겠어?
아, 올라가다가는 찍어줄 사람이 없어. 찍고
바람 많이 분데. 영희야, 바람 많이 불어요. 여기 보세요. 영희야, 여기 보세요. 어허. 삼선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이 안 높은데?
어, 여기서 따라오시오. 우와, 이거 거꾸로 엄청난데.
혼자 가면 금방 가겠다.
갈락하네. 흔들거린다. 오,
이게 흔들려.
어, 흔들려. 재밌네. 오호, 바람이 날아간다. 영희씨 보세요.
흔들려요, 흔들려.
어, 우와,
우와.
완전 한 이 킬로미터 올라왔다. 오, 오,
오, 다 왔다. 아우, 눈물 날 뻔했네.
아, 밑에서 흔드는구나.
아, 정말요?
아니야, 흔들려.
어. 아, 저쪽 바위 좀 봐요. 내려온다.
이쪽 바위, 이쪽 바위 찍고 있잖아. 일로 돌려.
너무 멋있어.
오, 오호, 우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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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와, 저 아래 좀 봐. 너무 멋있다.
어디야? 와, 대단한데.
응.
미스락하게 왜 자꾸.
밀렸어.
우와, 각도가 엄청나다, 이거. <laughs> 잘 찍히고 있슈. 아직 멀었슈. 우와, 단풍도 끝내준다. 천천히 따라와야지. 이렇게 빨리 따라오면 내가, 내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아, 금방 가. 하나도 안 무서워.
<laughs> 우와, 우와, 다 올라붙네.
응, 끝.
끝.
단풍이 예쁘긴 하다, 진짜.
어허,
여기 좀 봐. 이쪽, 이, 이쪽 좀 봐요.
어허. 어, 회전하고 있어요.
응. 단풍이 멋있어.
일로 오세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오신 거 아니죠?
일로 오고 있어.
응.
여기 도로시오. 와, 단풍이. <laughs> 엄청나다. 우리 삼백, 삼백육십 도 회전.
아, 멋지다. 응.
회전합니다. 와, 이거 건강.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어?
별로 높은 것도 아닌데.
저봐, 단풍 엄청 다 들었다.
와, 예쁘네.
그자.
응.
단풍이 다 들었어. 단풍 봐라, 이거. 우와. 최고 절정이라 하지, 절정이.
맞네. 아, 이리 가면 케이블카야.
혼자 우리는
어, 비가 올 것 같다. 빨리.
빗방울 곧 떨어, 빗방울 떨어지대.
그래? 어, 그러네?
보고, 빗방울 떨어지잖아.
방어 떨어져.
빨리 안 가도 된다, 그래. 비옷이 있어, 비옷이.
그래도 비도 안 와. 이제 잠바 미리 입자. 여기서 옷 입고 가자, 자기 천천히. 올라가면서 열나는.
단풍이 끝내준다. 이억만 년 전 태고사다. 미끄러질래.
일을 하는데.
미끄러질래, 조심해라.
열이 있을라 그러면
저기 나인 것 같은데 좀 더 가야 돼.
엄청 아래로 내려가야지. 뭐지, 여기는 길이 다리 짧은 사람은 못 오겠다. 내 정도는 돼야지, 오겠네.
논산 수락리 마애불. 이거 뭐 마애, 마애불이 있대.
뭐야? 아, 산장이야, 그냥.
그 마애불이 어디 있어?
이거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여기가 논산 수락리 마애불이래요. 여기, 아, 여기 돌에 새겨놨네. 여기 돌에 논산 수락리 마애불, 여기 불상에 새겨놨어요.
아, 여보야?
어, 여기, 여기 있잖아. 마애불이 보여요. 우와, 단풍 봐라. 칠성봉 가는 길입니다. 우와, 저기 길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예? 길이 있는, 가봐야 돼요, 길이.
길을, 길은 가봐야 돼요.
이야, 저 위에 단풍 봐라.
어.
단풍 가지가 엄청납니다.
와. 야, 이 길은. <laughs> 이 길은 진짜 뚱뚱한 사람 진짜 뭐다.
우와, 우와, 우와. 어이, 나 지나가겠네, 이거. 걸리는 거 아이가. 우차.
이야, 얘, 얘들 또 뭐, 이 단풍 좀 봐요.
오호, 오호. 우와.
예쁘지?
산위 단풍에다가, 우와, 엄청납니다. 자, 어?
여기 되게 멋있네.
네. 자, 지나가세요.
작년에 이 나무, 이 나무.
지나가시오, 지나가시오. 어디? 뒤로 한 바퀴 한 바퀴 돌고 가. 우와. 이야.
저쪽이 멋있지?
어, 저기도 멋있는데 저 시커먼 일로 찍어야 잘 나와. 가자. 절로는 안 나와.
아, 여기 와야지.
저쪽에 빛이 저쪽에 있는가 봐.
뭔 소리야, 씨. 여기까지 왔는데, 씨.
와.
장난하냐? 여기까지 왔는데, 거길 안 가냐?
오호.
어.
와, 이 앞에 바위 봐라.
여, 여기 있어.
어.
여기 다잖아.
저기 사람 올라가 있는 거 봐라.
뭐가 다요? 여기서 보는 게 다르지.
아니, 저 사람 저 왜 올라가 있어? 저 떨어지, 어, 저, 저 암벽 타지 마라. 다 암벽 타는구나.
그, 저번에 여기, 여기 사진 찍어요. 진짜 많다.
어?
뭐야? 여기도 뭐, 저기도 있고.
어, 등산.
저 위에. 비 오는데 암벽등반 하다가 미끄러지면 어떡해?
우와. 그러니까 말이야. 우와, 바위, 저기 바위 가맞네.
그것도 혼자인데.
초보자들 데리고 저 이쪽에 봐라, 바위마다.
이야,
진짜 많다.
이야.
저기 좋아요. 우와, 암벽에 달라붙은 사람들이 보입니까? 대단합니다.
음, 좀, 비 오는 데는 좀 위험한데.
어, 사람들이 어디서 암벽에, 암벽에 붙어가.
이야, 이 아래 여기 단풍 좀 봐봐요. 우와, 아찔한데.
단풍.
어.
우와,
여기, 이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응. 이렇게 얼굴 내고 보니까.
와, 단풍이 최고다, 최고. 이게 칠성바위, 자기 여기.
응?
저 바위 꼭대기 저봐.
어, 나무.
아까 그거는 칠성바위가 아니고, 아까는 우리 봤던 거 이거 요 나무인가 본데. 네.
저 위에 봐봐, 자기 저 위에.
어.
저 꼭대기 보여.
그러니까, 저기 사람 서가 있고.
이야.
사람들이, 사람들이.
음. 저기, 저기까지도 어떻게 갔을까?